자, 대한전선이 최근에 가대 낙폭에 의한 좀 기술적 반등이 좀 잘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 속에 있고요. 지금 대한전선은요, 딱 하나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기준으로서는요, 지금 추세를 잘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좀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대한전선이 완벽하게 지금 뭐 계속 뭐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되냐라고 물어보셨을 때는 아직까지 제 대답은 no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제가 먼저 두 가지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이제 지금 가격대보다 싸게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실 건지 이제 단기적인 관점인지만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보다 지금 비싸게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당연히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실 때도요, 단기적인 관점 그리고 제가 중장기 관점 두 개 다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입맛에 맞는 거 딱 또 해가지고 얘기가 나오면은 집중해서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구간은요, 중장기든 단기 관점이든 무조건적으로 홀딩을 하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추세선 그어드린 것처럼 추세선을 지금 깨지 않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대한전선이 사실 조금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는 부분은 하나밖에 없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이 조금 죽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게 가장 사실 마음에 좀 걸리는 부분인데, 주식은요 항상 수급이 들어와야지 주가가 상승을 하고, 그리고 수급이 없을 때는 조정을 받는 게 주식에서는 기본입니다. 그러면 지금도 이 네모칸이 수급이 감소한 흔적이 있다시피 결국은 여기 구간에서 계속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건 어찌 보면 좀 당연하다라고 인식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월봉으로 좀 넘어갈게요. 월봉의 모습에서는요, 우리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 걱정이 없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3월달과 4월달에 이 수급을 동반을 하면서 확실히 지금 저점은 찍고 지금 우상향으로 턴을 준비 중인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주식이 정말로 계속적으로 수급이 이런 식으로 터져주면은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에요. 그런데 현재로서는 대한전선이 수급이 이렇게 터질지 안 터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조정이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20년도, 21년도에도 있었던 일들을 보여드리면 여기에도 수급을 바탕으로 계속 주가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20년도 12월부터 21년도 4월달 때까지 약 5개월 동안 수급이 감소하면서 조정의 흐름을 보여줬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접근을 하실 수도 있다라고 미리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주주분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어떤 점쟁이처럼 예측을 하자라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경우의 수를 우리가 파악을 하면은 문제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주식 다들 오래 하셔서 아시잖아요. 어떤 주식이 맨날 이렇게 오르기만 합니까? 물론 오르는 것도 있겠죠. 근데 대한전선도 그래야만 하는 이유는 특별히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주봉으로 지금 와서 보시면요, 오늘 날짜가 목요일이에요.
그런데 추세가 어때요 지금? 하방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지금 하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결국 대한전선에 지금 큰 수급이 지금 들어오기는 힘든 과정 속에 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홀딩을 하시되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매도에 대해서 저는 결정을 내렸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는 부분인 겁니다. 자, 그러면 중장기적으로도 저는 분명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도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제 대답은 당연히 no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닌 거죠. 왜 그러냐면 수급이 감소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냥 이거는 귀에 딱지가 앉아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수급이 죽어가고 있다가 이렇게 죽다가 이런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수급을 한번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나서 여기에서 저는 차라리 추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서 사실 지금 이 구간, 네모칸 구간만 놓고 보면요, 어디서든지 매매했어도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왜요? 어차피 가격대는 비슷했거든요. 그런데 간과하시는 게 있어요. 시간을 날렸단 말이에요. 주식은요, 시간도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샀는데 1년 뒤에 오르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시간 다 날리는 거죠. 그리고 돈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수급이 지금은 끊긴 구간이니까 너무 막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수급이 다시 실리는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추가 매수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가장 중요한 건 추가 매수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먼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만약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우상향을 한다라고 하면 계속적으로 끌고 가도 되나요? 라고 하면 당연히 yes죠. 무조건이죠. 그거는 가장 좋은 이상적인 케이스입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지속적으로 수급이 받쳐줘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도요. 자, 바로 이날 있죠. 화요일이거든요. 화요일 날에 그냥 수급이 없이 주가가 급락을 만들어 버리니까 지금 어제 오늘 그냥 수급이 없이 양봉을 만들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지금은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전고점 라인을 돌파를 할 때는요, 여기가 수급이 터져 있어요. 얼마예요? 6천만 주. 여긴 얼마예요? 4천만 주. 그러면 여기 구간이 어떻게 보면 매물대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수급이 빵하고 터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수급이 빵하고 터지면은 정말 금상첨화, 대신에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이러한 전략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강조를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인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미리 대비를 하셔서 나중에 대응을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 거죠. 여기까지 제 내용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 대한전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세력들의 지금 매집 물량이 여전히 남아있으니 이 물량만큼 뒷구간에서 나와주면 게임이 끝난다라는 부분인데, 솔직히 이 물량 이거 쉽지 않은 물량입니다. 굉장히 지금 매집도 잘 되어 있어요. 제가 대한전선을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고, 저는 대한전선을 개인적인 시각에서는 중장기로도 저는 끌고 갈 생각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한전선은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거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만 들어와주고 적당한 가격에서만 잘 매수를 해주셨다고 하면은 저는 끌고 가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께도 저는 제 생각을 조금 계속 전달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의견들이에요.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문자를 11시 3분에 보내드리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2,000원 지지하면서 제가 뭐 추세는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하고 같이 대응 한번 해보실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대한전선에 대해서 특이사항이 나올 때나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추세선을 이탈을 하면 아니면 수급이 더 이상 안 들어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전략을 제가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 문자 내용만 받아보셔도 아마 결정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추가적으로 제가 세력들의 매집한 종목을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 이 종목은요, 한 달에 5개에서 제가 10개밖에 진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세력들의 매집하는 종목이 정말 자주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미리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고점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바닥권에서 수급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을 하실 거고 시간도 굉장히 짧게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체감상 되게 빠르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무료로 운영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서로 약속을 해주셔야 되는 게 매수가와 매도가를 제가 각각 지정을 해서 알려드리는데 뭐 조금 주식 잘하신다고 이거 안 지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거는 정말 지켜주시면 제가 스스로 매매해서 수익을 보시는데 정말 어려움 없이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확신을 좀 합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지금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몇 가지 세력 타점 포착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부분을 잘 시청을 하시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세력들은요, 분명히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처럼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실제로 제가 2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감소할 때 그리고 주가도 눌림목을 만들어줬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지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자로 제가 다 보내드린다고요. 그래서 제가 7,000원에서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요. 여기가 수급이 감소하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잡아뒀던 것도 결국은 이 수급의 형태, 즉 세력들이 들어온 여기에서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 패턴만 저는 잘 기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이거 보시고 저한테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